안녕하세요. 정리정돈 전문가 이미경입니다. 일하기 편해지는 주방정리, 주방, 부엌, 취사장. 이 세 가지 공통점이 뭘까요? 명칭이나 규모 다 다르지만 음식을 만들고 설거지를 하는 그런 공간 아닌가요? 그런데 여러분 주방은 어떠신가요? 우리 한번 한 가정으로 들어가서 아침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보! 아, 검은 양말 어딨어? 그 바지 어딨어 또?
아이씨. 아이씨.
여보, 여보!
아, 진짜.
왜 이렇게 주방이 복잡해졌을까요? 과거에는 조그만 냉장고 한 대 가지고 장독대에서 장 몇 가지만 가져오면 요리가 됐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전 세계 음식이 다양하게 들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 다양한 식재료, 조리도구, 향신료, 그러다 보니까 주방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옛날에는 주방이 주부만 머무는 공간이었다면 지금은 가족들의 휴식의 공간, 대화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이곳에서 노트북을 하거나 만들기, 독서를 하고요. 남편 역시도 편안히 쉬는 공간이 되었죠. 여러분들 주방이 이런 상태라면 요리할 마음이 나시나요? 여러분 한번 식탁 한번 살펴보실까요? 아이의 가정통신문, 세제, 아침에 먹다만 우유, 싱크대 위는 어떤가요? 조리할 공간이 있나요? 밥솥이 장악하고 있네요. 이거를 치우는 시간보다는 시켜 먹는 게 훨씬 빠르고 편하고 그럴 겁니다. 이렇게 만약에 정리가 되어 있다면 여기 보시면 싱크대 상부장에는 사 인 가족이 한 끼에 먹을 수 있는 밥그릇, 국그릇, 반찬 그릇이 있고요. 그 위에 칸은 어쩌다 한 번씩 쓰는 그릇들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밀폐용기, 왼쪽에는 차를 마시거나 물을 마시는 컵과 차 종류가 있습니다. 싱크대 하부장에는 어떤가요? 정말 외국인이 와서 열어봐도 요리할 수 있게끔 조리도구라든가 소쿠리, 도마, 쟁반이 있죠. 왼쪽 오른쪽에 보면 양념이 액체류, 고체류 종류별로 되어 있고요. 저 서랍장에는 어떨까요? 수저라든가 일회용품 이런 것들이 한눈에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정리가 되어 있죠. 이렇게 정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싱크대 문을 다 열고요. 어디에다가 어떤 물건을 나오면, 놓으면 좋을지, 어디다 놔야 내가 편할지 한번 생각해 보고요. 물건을 꺼내고 조리도구, 밀폐용기, 가전, 양념 종류별로 분류하고요. 이 물건들을 끼리끼리 같은 종류끼리 모아서 사용하는 곳 가까운 동선에 수납도구를 활용해서 수납하면 됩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면 이렇게 먹을 거, 밀폐용기, 식기 다 뒤엉겼던 주방이 보시는 바와 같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주방이 되는데요. 문을 닫으면 이렇게 정말 모델하우스처럼 깔끔하게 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같이 해보시면 어떨까요?